작년 겨울이었다. 추위와 함께 불어닥친 경제적 어려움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잃게 되면서 더욱더 어렵고 추운 겨울이 되었다.
다다다다다다다. 아이고 춥고 배고파라. 아이고 밥도 조금밖에 안 주네.
여보, 기영아, 기철아.
아버지!
아버지 다녀오셨어요?
자, 이거.
그게 뭐예요?
귤이다.
귤?
귤은 제주도에서만 나오는 거야. 부자들만 먹는 거지 비싸니까.
안 돼, 임마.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 아, 엄마, 아버지가 귤 사왔어요.
아니, 무슨 돈으로 비싼 귤을?
치사한 인간들. 비싼 건 지들끼리만 먹고.
아, 이거 정말 시다셔.
영감 폰스럽게.
아, 신나셔. 이런 걸 뭐라 먹지? 부자들은 이상해.
부자들은 신게 단 거고 단 게 신 거야. 그것도 모르냐?
쟨 정말 항상 말도 안 되는 소리래, 엄마. 넌 쟤 닮지 마라, 아가야.
비싼 귤은 왜 사왔어요? 월급도 몇 달째 못 받으면서.
있으니까 샀지. 자, 돈이요.
어머나.
그동안 밀린 월급이 나왔어. 이제부터 고생 끝, 행복 시작이요.
얼마 만에 받아보는 월급 봉투야.
아버님, 어머님 용돈부터 드려요.
네, 그래야죠. 여보, 애쓰셨어요. 고마워요.
고맙긴 그동안 내가 미안했지.
이게 바로 귤이란 거란다.
우와, 돼지고기 찌개다.
찌개 냄새가 구수하구나.
많이 드세요, 아버님.
오랜만에 돼지고기 맛보는구나.
와, 흰쌀밥이다. 야, 인마, 얼음 먼저 숟갈 뜨신 후 애들은 먹는 거야.
자, 어서들 먹자. 좋다. 시원하다.
야, 인마, 숟가락 좀 치워.
많이들 먹어라. 앞으로는 흰쌀밥 먹기 힘들겠지.
찹쌀떡 메밀묵.
<laughs> 공부들 하고 있었구나.
June, July and August summer. 아버님 웬일이세요? 공부하는데?
함께 올챙이를 채집하러 가기로 하였습니다.
그래, 너희들은 아무 걱정 말고 공부만 열심히 해라. 다음.
I'm a school boy. This is a pen. 아까 어디까지 봤더라?
너희들은 더 열심히 공부해서 아빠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야 한다.
아버님, 어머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히 다녀오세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방학이라고 놀지만 말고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
네.
네.
안녕히 다녀오세요.
다녀오세요. 왜요? 뭐 잊은 거 있어요?
아, 아니.
어머,
여보.
아유, 참, 남들이 보면 어쩌려고.
다녀올게요.
벌벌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하늘나라 선녀님들이 송이송이 하얀 솜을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자꾸 자꾸 뿌려줍니다.
택도 실업자유? 아까부터 공원을 왔다 갔다 하던데 당신도 나랑 똑같고.
다 얼굴이 다르지 않소? 목소리도 다르고 키도 다르고 몸무게도 틀리고.
이 사람이.
미안하오. 하도 답답해 짜증을 냈어.
괜찮소. 아침에 출근한다고 나와서 갈 곳이 없어서 공원이나 어슬렁거리고 이달 월급을 어떻게 만들어 갖다 준담.
어쩜 내 입장을 그대로 대변해 주는구려. 눈도 참 곱게도 내린다. 아버님, 어머님, 이 못난 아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얘들아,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 못난 애비처럼 안 되려면.
아, 재밌다.
오늘은 이가 늦네.
아, 도영도 한 잔 드시오.
아, 예.
기철 아빠 목소리?
오랜만에 월급 나온 줄 알고 좋아하는 마누라 생각하니 눈물이 앞을 가리는구려. 퇴직금 겨우 받은 것도 모르고. 도영, 그 귤이라는 거 매우 쉽디다. 비싸기만 하지.
아, 덜 익었으니까 그렇지.
이제 갑시다.
집에 가선 회식이 있었다고 할 거죠, 이 형?
아유, 오늘 술만 나네. 도영 잘 먹었어.
이 차는 내가 살 테니 가는 거야.
이 풍진 세상을
또장이야, 땡구야?
아니, 명상하는 중이야.
옛날에 두 형제가 살고 있었는데 형은 성품이 착하고 잘생겼대. 그런데 동생은 못생긴 데다 심술도 고약했대. 이름이 뭐냐고 물어봐야지.
이름 뭔데?
사람들이 형은 기철이라고 부르고 동생은 기영이라고 불렀지.
아유, 아니, 이 녀석이 그만해! 너희들은 왜 그렇게 철이 없니? 어?
형이 놀리잖아요.
시끄러! 아버지가 아직도 안 오셨는데 너희들은 걱정도 안 되니?
엄마 많이 아파요?
너 때문이야.
형이 놀렸잖아. 엄마는 밖에서 떨고 계신 아버지를 생각하고 우셨던 거였다.
용서해 주세요, 엄마.
잘못했어요. 다신 베개 안 던질게요.
영감 복 받은 줄 알아.
왜?
아, 내가 일찍 갔으면 영감 다리 누가 주물러 주겠어?
그런 걱정은 한강에 갖다 버리구려. 20년 전에 가졌으면 젊은 섹시 얻어서 알콩달콩 재미있게.
뭐라고요?
아이고, 아이고, 그만해요.
영감이 그냥 뭐라고 하는 소리예요 이게 도대체.
아이고, 아니야, 그만해요. 아이고, 그만하라니까.
여보, 자, 자, 이거 받아.
아유, 웬 술을 이렇게 많이 했어요? 아유,
아, 오늘 회사에서 말이야, 회식이 있었단 말이야. <laughs> 아, 그래.
추워요. 어서 들어가요.
이 풍진 세상을 만났으니 너의 희망이
옛날에 한 형제가 살았는데 말이야.
하지 마.
형은 마음씨가 착하고.
하지 말라니까.
여보.
어?
아니에요. 어서 가봐요.
사람 실없긴. 어서 들어가요.
저기, 여보. 기철 아빠 가지 말아요. 갈 데도 없잖아요.
내가 실직했다는 걸 식구들이 알면 얼마나 걱정하겠소. 다시 취직할 때까지 비밀로 합시다.
알았어요.
아, 이게 뭐요?
국수 같은 것만 드시지 마시고 든든하게 좀 드세요.
아, 괜찮아. 식구들 반찬이나 신경 써. 버스 왔네.
청량리 중랑교 가요.
아, 여보, 나 갈게.
아니.
여보, 돈 주어요. 난 필요 없어.
아유, 여보. 어머나, 아, 참, 아저씨, 어서 팔 들어요.
예? 보셨어요? 아니, 미안해서 어쩌?
힘내자, 힘. 난 기철이, 기영이, 오덕이 아빠다.
땡구야, 명상하니?
아니, 자는 중이야. 근데 아무래도 이 집이 망한 것 같아.
지겨워. 막걸리 드신 날은 저렇게 코를 고니 잠을 잘 수 있나.
아유, 그만해요, 여보. 팔 아프겠어.
조금만 더 하고요.
아이, 괜찮대도.
취직이 안 됐나 보군요.
여러 곳을 알아보고 있지만 아직
워낙 경기가 안 좋아서 쉽지는 않을 거요.
당분간 막일이라도 계속하는 수밖에. 아이고, 허리야.
허리 다친 데는 뜨끈한 게 최고란다.
허리는 한 번 고장나면 평생 고생하는 거야.
어쩌다 길바닥에 넘어져가지고.
아이, 이제 괜찮아요.
조심해서 걸어 다녀라.
차도 조심하고.
네, 어머님. 아, 어서 주무세요, 아버님.
오냐.
아버지는 매일 출근하셨다. 그러나 공원 같은 데서 시간을 보내시다가 몸이 괜찮아지시면 공사장에서 일을 하셨다. 그런 날은 엄마가 아버지 허리를 주물러드리곤 하셨다.
다녀오겠습니다.
오냐, 차 조심하고.
네, 어머님.
안녕히 다녀오세요.
너희들 방학이라고 놀지만 말고 공부 열심히 해야 한다.
네.
밖에서 너무 떨지만 말고 일찍 들어와요.
아, 염려 마요. 다녀오리다.
아, 저 따뜻한 국물 있는 걸로 드시고요.
엄마, 양말 사주세요. 구멍 났어요.
이리 줘, 꿰매줄게.
아이, 금방 구멍 나는데. 나이롱 양말 사줘요.
나도 나이롱 양말 사줘요, 엄마.
아유, 웬만하면 양말 좀 사주지 그러냐, 애미야.
돈이 어디 있어? 다음에 사줄게. 지금은 돈이 없어.
아유, 맨날 엄만 다음이래요.
이요, 우리 장사 한번 해보지 않을래요?
장사를 하려면 꽤 미천이 있어야 할 텐데요.
아, 내 친구가 나이롱 양말 공장을 차렸는데 거기서 외상으로 좀 가져올 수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팔아봅시다.
아, 그래요? 그거 잘 됐네요. 자, 골라 골라 골라서 100원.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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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원. 엄청 질긴 나이롱 양말 10년 신어도 끄떡없네. 물어뜯고.
와, 정말 질기다.
비틀고 당기고. 아유, 끄떡 없어요.
자, 골라봐.
뭘?
밥에 쌀이 몇 알이나 들었는지.
보리, 보리, 보리.
야, 잡았지롱.
살살해라.
아이고, 다시 하자. 내가 이기면 두 배의 강도로 때려줄 테다. 와라.
까, 놓쳤지? 어서 내 형.
야, 보리도 없이 쌀이냐?
영감.
아이고, 깜짝이야.
아유, 요즘 애미가 동네 가게마다 외상 안 한 집이 없대요.
아이, 그럴 리가. 외상은 죽어도 싫어하는 애민데.
아이, 영감은, 그럼 내가 거짓말한단 말이오? 요즘 동네 주부들이 모여 화투 노름 한다는데 혹시?
예끼 할망구가 미쳤나?
좌우간 애미가 뭔가 좀 이상해요.
아버님, 어머님, 점심 드세요.
오냐?
어서 드세요, 아버님.
그게 뭐 이래. 순 된장국물뿐이잖아.
아이, 국에 두부라도 좀 넣지 그랬냐?
아, 가게에 두부가 떨어졌지 뭐예요.
어서들 먹자.
완전 보리밥에 양도 반으로 줄었네.
애미야, 우리 나갔다 오마.
추운데 어딜 가시려고요?
답답해서 시장 구경 좀 다녀올란다.
네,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네.
애미가 좀 이상한 게 맞죠, 영감? 살림을 어떻게 하는 건지 원.
혹시 개 같은 걸 하는 거 아닐까?
기영아, 이거 너 줄까? 자, 펴봐라.
지독한 보리밥이다. 보리밥만 먹으니까 냄새가 지독하네.
골라, 골라, 골라요, 골라요, 골라, 골라. 아버님이? 자, 자, 나이롱 양말, 나이롱. 물어뜯고 비틀고 당겨도 것도 없어요. 보세요.
과연 나이롱이 질기구먼.
보시고 고르세요, 싸요. 자, 할머니도 골라보세요.
작은 애 거 한 켤레, 큰 애 거 한 켤레, 어른 거 한 켤레 주슈.
이용 어서 드려요.
아, 예, 예, 예.
질긴 걸로 주시오.
예, 예, 어머님. 아, 자, 여기 있습니다. 아,
세 개 사니까 좀 깎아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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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안 돼요, 깎는 거는.
안 되긴 뭐가 안 돼.
아, 세 개 사니까 200원만 주세요, 어머님. 아니, 저, 할머님.
아유, 50원만 더 깎아줘.
아, 예, 그렇게 하세요, 할머님.
아, 이형 150원이면 본전도 안 되잖아.
어서 줘.
아, 예, 어서 가져가세요, 어머님.
자, 돈 받아요.
아, 예, 예.
많이 팔아요.
아, 예, 안녕히 가세요.
수고하게 젊은이.
아이, 저기 저.
아이, 본전도 안 되는데, 장사도 안 되는데 어쩌자고 이 형은.
아이, 미안해요, 도형. 실은 저분이 우리 어머니요.
그랬구만.
나이롱 양말 아주 싸게 샀네요.
세 켤레에 150원이면 거저지 거저야.
시장에서 샀으면 세 켤레는커녕 한 켤레 150원 주고도 못 사요.
근데 그 양말 장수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던데.
그러게요. 우리 기철애비 인상 비슷한 게 잘생겼어요.
저 두부 반모만 주실래요?
이번에도 외상이요?
미안해요. 곧 갚아드릴게요.
아, 기영이 엄마야 워낙 신용이 좋아서 그렇지만 말이야. 아.
보리밥 반 그릇만 먹으니까 기운이 없네. 춥고 배고파.
두부를 반모만 넣어야지. 쌀도 모자라는데 보리를 더 넣어야겠어.
춥고 배고파.
저 왔습니다.
애비야.
춥지?
안녕히 다녀오셨어요.
어서 손부터 녹여라. 응?
아버지, 할머니가 나이롱 양말 사줬어요.
저도요.
오, 그래? 멋있구나.
애비야, 손 좀 녹여.
아, 네, 어머니.
아랫목에 손 넣어.
예.
아이고, 손이 꽁꽁 얼었네.
할머니가 아랫목에 넣은 아버지 손에 살며시 쥐어주신 것은
어머님.
낮에 아버지가 판 바로 그 양말이었다.
나이롱 양말이야. <laughs>
그래, 신어봐라. 엄청 질기더라.
아, 고마워요, 어머님. 그런데 <laughs> 저도 아버님, 어머님 양말을 사왔는데요.
아유, 이런.
이거 참.
나이롱이 아주 질겨요. 물어뜯고 비틀고 당기고. 나이롱 양말 좋아요.
애비가 오늘따라 우리를 웃기는구만. 그래.
오늘 본 그 양말 장수하고 똑같아.
<laughs>
여보, 식사하세요.
어, 그래.
식기 전에 어여 먹어라.
아, 예.
들어가는 말 해봐.
아, 여보, 이거.
어머, 그건 나이롱 양말?
어서 신어봐.
고마워요, 여보.
애미야.
아, 예?
추운데 밖에서 고생하면서 돈 벌어온 애비한테 대접이 고작 이거냐?
아, 죄송해요, 어머님.
또 가게에 두부가 떨어졌든? 영감, 건너가 잡시다.
춥다.
영남 할미 있어?
아, 기영이 할미 아니요. 들어오시구랴.
에휴, 언년이 할멈도 왔네.
어서 오시구랴.
아니, 그건 나이롱 양말 아니요?
왜 아니요?
이게 그렇게 질기다면서?
아유, 때깔도 좋구먼. 기영할미 호강하네.
아, 비쌀 텐데 얼마나 주고 샀수?
시장에서 한 켤레 150원이래요.
150원이나?
아, 꽤 비싸구먼.
내가 아는 사람한테 50원에 사줄 테니 돈만 내시구려.
저쪽 길거리에서도 100원씩에 팔던데 50원이면 반값도 안 되네.
글쎄, 내가 사다 준다니까.
아유, 정말이요? 그럼 세 켤레만 사줘요.
나도 세 켤레.
그려 그려, 돈만 내슈.
골라 골라 100원.
나이롱 양말이 100원. 골라 골라.
나이롱 양말이 골라 100원. 물어뜯고 당겨도 자, 끄떡 없어요. 아이고, 어머님이 왜 또 오셨나?
저 양반 영락없이 우리 아들 닮았네. 어른 거 6켤레 줘요.
아이고, 어머님.
자, 아이, 또 이 형 어머님이.
아이, 빨랑 주시구랴.
아, 예, 여기 있어요. 예.
세 켤레 150원이면 6켤레니까 300원 맞지?
예, 예.
아, 6켤레면 600원인데요.
아유, 어제 세 켤레 150원에 줬잖아요.
아, 예, 그러세요, 할머님. 네.
아, 이 형 어쩌려고 그래?
아, 미안해요. 내가 책임질게요.
어서 받아요, 300원.
아, 예, 예. 고맙습니다.
그래.
300원에 6켤레?
고마워요, 젊은이.
싸다.
나도 세 켤레 150원에 줘요.
나도요.
아, 안 됩니다. 그건.
나도 세 켤레.
난 10켤레.
이가 아, 누군 주고 누군 안 주고 사람 차별하는 거야 뭐야 지금? 아유 정말.
아, 저 그게 아니.
나도 세 켤레 150원에 줘.
아, 예, 예. 드리죠.
아, 이 형.
나 여기 150원.
아, 예, 여기.
나도 10켤레 줘요.
난 6켤레 줘요.
10켤레요.
아유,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젠 망했다.
미안해요, 도영. 우리 어머님 때문에 그만.
어쩌겠소, 어머님인걸. 할 수 없지요. 내일부턴 다른 곳으로 옮겨봅시다.
미안해요, 도영.
아, 이제 연탄이 몇 장 안 남았네. 아껴야겠어.
아이고, 추워라.
아우, 매워.
어휴, 추워. 어휴, 추워 잘 수가 있나. 애미 너무한 거 아니요?
그럼 이리 가까이 오구랴.
추워.
바람이 숭숭 들어오네. 연탄불이 꺼졌나?
애미야, 연탄불 꺼진 거 아니냐?
어머님.
엄마 불 꺼졌나 봐. 너무 추워요.
어이구, 내 새끼.
엄마.
아유, 넌 또 왜?
얼어 죽겠어요.
아이, 저 이불 잘 덮어봐.
애미야, 시애미 말이 말 같지 않냐? 우리 둘째치고 허리 아픈 사람 뜨끈하게 해줘야 할 거 아니냐?
전 괜찮아요.
이요, 놀고 먹는 늙은이라고 한겨울에 불기도 없는 냉방에서 자란 게지?
아유, 어머님.
아이고, 서럽다.
어머님.
내 아들이 힘들게 벌어온 돈으로 연탄도 사고 살림도 하는 게다. 늙으면 죽어야지.
어머님.
오덕이의 울음소리만 들릴 뿐 모두 아무 말이 없었다. 난 고개 숙인 아버지의 눈에 이슬이 반짝이는 걸 보았다. 아버지는 소리 없이 울고 계신 거였다. 그날 밤은 정말이지 너무 추웠다.